학교폭력 실태 전수조사에서 초중고교생 십칠만 명이 최근 일 년간 학교폭력 피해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. 이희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. 저는 정신과 치료까지 받았습니다. 우울증에 시달려 칼로 손목을 긋거나 자살을 하려고 했어요. 교육과학기술부의 학교폭력 실태 전수조사에서 한 학생이 밝힌 학교폭력 피해 사례입니다. 이번 전수조사는 지난 일월 십팔일부터 한 달여 동안 전국 초중고교생 오백오십팔만 명을 대상으로 우편 설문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전체 설문 대상 학생의 사분의 일인 백삼십구만 명이 조사에 참여했는데 이 가운데 무려 십칠만 명이 최근 일 년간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. 피해 유형은 협박이나 욕설 등 언어폭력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로 압도적이었고 집단 따돌림도 십삼 점 삼 퍼센트로 높았습니다. 학교폭력 발생 장소는 교실이 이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
이 교실에서의 그 학교 폭력을 어, 건절할 수 있다면 학교 폭력의 반 이상이 건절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
한 학교에서 백 명 이상 학생이 학교에 일진이 있다고 답변해 실제 일진 등 폭력 서클 존재 가능성이 높은 학교는 육백사십삼 개였습니다. 교과부는 전수조사 결과를 경찰청과 공유해 현재 피해 사례 이천칠백여 건은 경찰 수사 또는 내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전수조사는 전국 만 천사백여 개 학교별로 심층 분석된 결과가 다음 달 중 각 학교로 전달돼 학교폭력 근절과 예방에 활용될 예정입니다. CBS 뉴스 이희진입니다.